최소인. 자, 제가 편의상 이 주어진 함수는 fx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기울기를 모아놓은 함수가 prime x, 즉 도함수죠. F prime x는 자, 이렇게 될 것 같아. 근데 prime x 자체가 2차 함수잖아. 그리고 이거 지금 아래로 볼록이 2차 함수죠. 대칭축 어딥니까? 3이죠. 그럼 지금 f prime x를 그리면 이렇게 될 텐데 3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가 나오지. 접선의 기울기라기보다 f prime x의 값이 최소가 되겠죠. 자, 그럼 얘가 최소이고, 자, 기울기가 최소인 직선의 접점이라고 했어요. f prime 3은 그 점에서 기울기고 접점을 구하려면 f3을 구해야겠죠. 3일 때 어디를 지나는지. 자, 여기 3 집어넣으시면 이렇게 되겠죠. 즉 그때 접점은 기울기가 최소가 되는 점의 x좌표가 3이고 그때 y좌표가 마이너스 17이라는 얘기지. 여기까지 한번 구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1학년 때 배운 내용이죠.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구하래. 자, 그럼 이 직선의 일반형이 필요하니까 일단 양변에 3을 곱하고, 자, 다 왼쪽으로 넘겨주시면 이렇게 되겠고요. 3, 마이너스 17에서 거리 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루트 이거 제곱 이거 제곱. 자, 3은 여기다 집어넣고 마이너스 17은 여기다 집어넣고 뭐 이렇게 될 것 같아. 맞죠? 그럼 얘는 5가 되겠고, 얘는 뭐 얘랑 얘랑 더하면 27에 이렇게 답이 거지같이 나오니? 맞나? 아, 여기 지금 뺄셈이군요. 죄송. 뺄셈이 아니네? 아, 여기 계산 잘못했습니다. 아, 병신. 이거 넘기면 다 플러스지. 네, 플러스입니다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51이 돼야겠지. 아, 이렇게 돼야겠네. 자, 그럼 5분의 24 나오나요? 네, 5분의 24가 되겠고, 추가적으로 우리가 그래프 개형을 다 살펴봤으니까 그냥 상식선에서 한번 보면 저 3차 함수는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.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어느 점까지는 이렇게 줄어들다가 최소값 찍고 다시 늘어난다라고 했어요. 이 경계가 되는 이 점을 뭐라고? 변곡점이라고 부른다라고 했고, 지금 여기서 말하는 기울기가 최소인 이 점, 이 접점이 명칭이 변곡점이란 얘기고, 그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1학년 때 배운 내용이 되겠고. 자, 됐습니까?